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신차로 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중고차로 사기에는 너무 딱 알맞은 쉐보레 올뉴말리부 1.5 터보 LTZ 프리미엄 세이프티 팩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7년 58,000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블랙 색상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갖고 와서 전면부 유리까지 완벽하게 새 걸로 교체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오자마자 여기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외형을 보면 스포츠 쿠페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앞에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헤드라이트, 여기 데일라이트 보시면 네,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너무 훌륭한 관리 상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더부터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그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90% 이상 남아있고요. 타이어 힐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하고 타이어 인치는 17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도 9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힐, 뒤쪽 힐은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여기만 조금 미세한 잔기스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네, 고급 썬팅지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 내려오는 라인부터 시작해서 네, 외형이 신차 느낌 그대로 뭔가가 느낌이 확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이렇게 봤을 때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외관 상태 너무 100점 만점에 100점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요, 장기수가 전혀 안 보인다는 거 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2열 공간 보실게요. 네, 2열 공간 보시면 뒤쪽 공간 바닥 라인 네, 깔끔한 매트로 이렇게 네, 자리 잡고 있고, 그 다음에 뒤쪽 열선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이렇게 깔끔하고 묵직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이고, 네, 여기 키로수 보시면 58,977km 탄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는 따로 없고 연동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라디오
비누를
이렇게 볼륨 소리 네, 훌륭하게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음악과 이렇게 학생들의 활동이지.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 네, 그리고 여기 열선 시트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온도 조절 이렇게 양쪽으로 다 가능하고, 풍량 네, 이렇게 다 완벽하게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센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컵홀더, 여기 콘솔 박스 또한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네, 여기 핸들 열선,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여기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우에, 네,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부드럽게 열리고, 네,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신차 가격 대비 지금 중고차 가격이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고 지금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 1.5라서 연비도 한 13 정도 돼요. 그래서 연비 또한 네, 훌륭하니까 너무 너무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네, 안쪽 공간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 기가 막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들리고 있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가격적인 부분 너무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키로수 너무 좋고요. 옵션 너무 좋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